자, 이번 시간은 여러분들 이제 교과서 십사 페이지 어, 문호를 개방하다 어, 부분을 이제 볼 건데, 어, 자, 이 문호를 개방하다 요 단어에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이전, 그러니까 여기 한번 봐보세요. 일단 우리 지난 시간에 흥선대원군의 대외 정책을 이제 봤는데, 흥선대원군 같은 경우에는 천팔백육십삼 년부터 칠십삼 년까지 이제 흥선대원군이 대신 정치를 해줬는데, 이때까지의 대외 정책을 뭐라고 그랬어요? 대외 정책. 흥선대원군의 대외 정책. 뭐라고요? 통상수교. 그러니까 교류를 하지, 해라 말아라야. 하자 말자. 어. 자, 거부하자. 통상수교, 어, 거부 정책을 추진했는데, 자, 칠십삼 년부터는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고종이 직접 이제 정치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고종의 친정. 음. 음. 친정이라고 하는 건 이제 직접 이제 정치를 어, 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고종의 부인, 우리 유명하죠? 어, 명성황후. 음. 명성황후의 성씨가 민씨예요. 그래서 이 명성황후, 이때 고종이 이제 직접 이제 정치를 하면, 어, 하기 시작을 하면서 명성황후의 그 친척들, 막 오빠라든지 뭐 이제 뭐 사촌이라든지 이러한 친척들이 어, 정치계로 어, 진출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 권력을 장악을 해요. 그래서 요 시기를 다른 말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뭐 민씨 정권이라고도 얘기해요. 아이고. 어, 그러니까 민씨들이 이제 권력을 좀 갖고 있다. 어, 요런 거고요. 음. 자, 고종이 이제 직접 정치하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럼 아버지와 똑같이 할까 아니면 다르게 할까? 기본적으로 어, 전에 있던 어, 아버지랑 좀 다르게 어, 정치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때 이제 그 고종이 직접 정치할 때 성장했던 세력들이 있어요. 자, 개화파, 어, 개화파라고 이제 하는 사람들인데, 어, 개화파가 이제 성장을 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고종은 아버지랑 좀 달라. 아버지는 이제 교류하지 말자잖아요. 우리 고종은요, 이제 문을 조금씩 조금씩 어, 열자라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일단 여기 개화라는 건 이제 문을 열자, 어, 새로운 걸 이제 받아들이자, 어, 라고 이제 하는 사람들인데, 갑자기 이 개화파가 어, 어느 순간에 확 등장한 게 아니라 천천, 그러니까 이제 기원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디서부터 출발해서 이제 등장을 했는데, 그 기원이 되는 세력들이 누구냐면요, 북학파라는 사람들이에요. 자, 어, 우리가 이전에 역, 어, 이 학년 때 역사 일에서 조선 후기에 이제 실학이라는 걸 우리가 배웠었어요. 혹시 기억나나 모르겠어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실학. 음. 자, 실용적이고 뭐 현실적인 어, 학문이다라고 이제 하는 건데, 이 실학 같은 경우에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이제 중농학파라고 해서 어, 토지제도를 개혁하자라고 했던 사람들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중상학파라고 해가지고요, 상공업을 발전시키자라고 한, 어, 했던 이제 사람들이 있는데, 어, 결국엔 이 중상학파를 다른 말로 뭐, 어, 우리가 북학파라고 얘기하는 거죠. 북학할 때 여기 북이라고 하는 게 뭘 나타내는 거야? 북이.
뭘 나타내는 거죠? 그렇죠. 중국 청나라를 나타내는 거죠. 그러니까 청나라의 학문, 어, 어, 배우자, 어, 라고 이제 하는 거죠. 자, 결국에는 이 북학파가 주장하는 거는 중국과 이제 교류하자, 어, 이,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 북학파의 제자들이 결국에는 어, 문을 엽시다라고 주장을 해요. 자, 그 제자들이 이제 주장한 게 무엇이냐면, 어, 통상, 음, 개화론. 어, 통상개화론이라는 걸 이제 주장하게 되는데, 통상은 이제 나라와 나라 사이에 어떤 이제 어, 물건들 이제 그 뭐 교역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 열어서 우리 교역을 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하면서 이제 북학파의 어떤 제자들이 어, 이제 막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어, 대표적으로 보면은 우리 북학파 중에서 박지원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음. 그 박지원의 어떤 이제 그 손자격되는 뭐 박규수라는 사람이 또 이게 이 통상개화론을 주장을 했었고, 자, 이런 통상개화론에 이제 영향을 받아서 이제 등장했던 사람들이 어, 개화파 어, 라고 이제 하는 사람들입니다. 뭐 이제 김홍집, 뭐 김옥균, 뭐 여러 이제 인물들이 나옵니다. 음, 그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또 한번 볼 거고요. 자, 결국에는 이러한 개화파들이, 음, 자, 지금 개화파들이 이제 어, 성장을 하게 되면서 어, 결국에는 고종의 이러한 이제 대외 정책을 뒷받침해주는 역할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음, 자, 정부의 개화 정책을 어, 뒷받침해주는 역할을 했다. 자, 고종은 이제 문을 열고 싶어 하죠. 자, 이 개화파들이 주장하는 것도 결국엔 뭐야? 문을 열자라고 이제 그 주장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고종, 결국에 이제 정부의 어떤 이제 개화 정책을 뒷받침, 뒷받침해주는 역할을 누가 했다? 이런 개화파들이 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제 확인을 하고요. 자, 요러한 이제 상황 속에서 자, 어, 칠십오 년에 어떤 이제 사건이 하나가 터져요. 그 사건이 무엇이냐면 어, 운요호 사건이라는 사건이 벌어져요. 자, 이 운요호 사건은 무엇이냐면 일본이 어, 우리와 이제 교류하자, 어, 통상을 요구했던, 어, 어, 통상을 요구했던 그 시기인데 결국에는 이제 요걸 이제 개항하자, 어, 라고 이제 이야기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당시 우리 이제 어, 일본의 그 상황을 보면은 일본 같은 경우는 이미 미국과 이제 오십팔 년에 음, 그 조약을 맺어가지고 이제 근대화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런 물건들을 이제 어, 근대화, 근대적인 물건, 어, 문물들을 받아들여서 우리가 이제 개혁을 한번 바꾸겠다라고 하면서 메이지 유신이라고 해가지고 개혁을 추진하는데, 이미 이제 우리보다 앞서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러한 이제 근대적인 문물들 받아들이면서 개혁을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음. 그러면서 이제 개항하자라고 하면서 일본이 이제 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강화도 앞바다로 옵니다. 자, 강화도 앞바다로 어, 와가지고요. 자, 어떻게 하냐면, 자, 이 운요호라는 거는 이제 배입니다, 배. 음.
어, 원래는 영국의 그 무역선이에요. 무역선이에요. 영국의 이제 상선인데 이걸 이제 일본이 이제 사와가지고 상선이면 무역을 하는 배잖아. 거기에다가 이제 함포 달아가지고 뭐 이제 군함처럼 이제 만들어 놓은 어, 배, 어, 배입니다. 운요호라고요. 이 운요호를 우리 강화도 앞바다에 이제 끌고 와가지고요. 자, 뭐 폭탄, 어, 그 함포를 쏘면서 이제 막 그 욕을 하는 거야. 어, 문 열어라, 개항해라 라고 하면서. 자, 그래서 요걸 다른 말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함포 외교라고도 얘기해요. 그냥 외교가 외교로 관계를 맺는 게 아니라 어, 포, 대포를 통해서 외교로, 어, 외교를 맺었다 어, 라는 거예요. 음. 결국에는 이제 어, 이게 거의 한 그 칠십오 년 말이에요. 자, 일 년 있다가, 그러니까 몇 달 이제 후에요. 자, 천팔백칠십육 년에 자, 결국에는 우리가 강화도에서 일본과 조약을 맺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우리가 강화도 조약이라고 얘기하고요. 자, 이 강화도 조약 맺을 때 우리 조선에서는 뭐 이제 신원이라는 그 사람이, 일본에서는 이제 뭐 기요타카라는 사람이 이제 만나가지고 이제 강화도 조약을 맺었는데, 자, 이 강화도 조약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별칭이고요. 정식 명칭은 조일 수호 어, 조규. 어, 요게 이제 정식 명칭입니다. 근데 이제 강화도에서 조약을 맺었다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강화도 조약, 어, 이렇게 이제, 어, 흔히들 이제 부르고, 자, 이 강화도 조약은 총 열두 개의 조약이 있어요. 음. 자, 이 열두 개의 조약이 있는데 이 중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게 한 네 가지 정도를 우리가 꼭 알아야 됩니다. 조약을. 자, 우리 교과서 잠깐 봐볼까요? 음. 자, 교과서 십사 페이지 밑에 보면 역사탐구에 강화도 조약, 어, 조일수호 조규의 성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 거기 일 조 음, 보면은, 자, 조선국은 자주국이며 일본국과 동등한 권리를 가진다, 이렇게 돼 있어. 자, 일 조에 보면요, 음, 우리 조선은, 어, 자, 조선은 자주국이다, 어, 어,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조선은 자주국이라는 게 뭐야? 스스로 주권을 가진 나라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조선은 자주국이다라고 하는 거는 좋은 의미의, 그러니까 이 말 자체로만 보면 좋은 의미야, 나쁜 의미야? 우리 스스로 주권이 있는, 주권을 가지고 있는 나라래요, 우리 조선이. 좋은 얘기예요, 나쁜 얘기예요? 어, 그렇죠. 좋은 얘기죠. 자, 그런데 표면상은 좋은 얘기지만, 어, 그 이제 속뜻, 그 의미를 이제 자세히, 제사, 어, 자세하게 이제 들여다보면 결국에는, 자, 일본이 우리 청과, 그러니까 우리의 조선의, 자, 관계를 어, 부정하기 위해서 어, 조선은 어, 자주국이야 라는 이제 표현을 일 조에 쓴 겁니다. 자, 어, 우리 조선과 우리 중국 청나라는 옛날부터 우리가 어떻게 돼요? 어, 사대관계, 어, 군신관계 이런 거 맺으면서 긴밀한 어떤 이제 관계를 유지해 왔어요. 근데 일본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조선을 어떤, 어떻게 보면 이제 이 강화도 조약을 시작으로 해가지고요, 이제 침략을 어, 이제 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 조선과 청의 관계를 어, 이제 끊어버리고 싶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조선을 이제 일본이 막 그 차, 어, 차지하고 싶다 이런 이제 생각을 갖고 있을 때 청나라가 그걸 가만히 두고 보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청과 조선의 관계를 이제 부정하기 위해서 어, 처음에 조선은 어, 자주국이다, 어, 이런 이제 표현을 썼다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사조 한번 봐볼게요. 음. 자, 조선국 정부는 부산 외에 두 곳에 항구를 열도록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부산 어, 외에 두 개의 항구, 아이고, 항구를 어, 열어라 어, 라고 이제 하는 건데, 어, 그러니까 그럼 결국엔 뭐야? 이전에는 강화도 조약 이전에는 부산, 어, 부산에서만 일본과 이제 교류했다라는 겁니다. 무역을 했다. 자, 그런데 이제 일본이 요구하는 거야. 어, 우리 항구 두 개 더 열어줘. 어, 교류 좀 더 하게. 어, 자, 그래서 열었던 게 어, 원산, 음. 그 다음에 어, 인천. 음. 자, 요 두 개 항구가 이제 원산과 인천이다라는 겁니다. 부산, 원산, 인천. 자, 어, 그러면 위치를 잠깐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여기, 어, 여기 이쪽에서 지도를 한번 그려볼게요. 음. 자, 우리나라 지도가 이렇게 있고, 자, 일단 부산 같은 경우에 여기에 있는 거죠. 음. 자, 여기가 이제 부산이고요. 원래는 부산에서만 이제 그 교류를 하다가, 자, 원산이라는 건 우리 이제 북한 쪽에 이제 지금 함경도 요쪽이 이제 원산이라는 지역이에요. 원산. 자, 그 다음에 인천은 우리 이제 한강, 어, 어, 한강 이제 옆에 쭉 이제 뻗어나가면 여기 인천이죠. 음. 어. 자, 요렇게 이제 어, 보면은, 그래서 흔히 막 요러한 좀 더 자세하게 보면 요런 얘기도 있어요. 자, 결국에는 이제 항구를 이렇게 열었던 건 일본이 부산은, 부산은 약간 이제 경제적으로 어, 침탈할 목적이고요. 자, 인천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정치적인, 음, 원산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군사적인 어떤 이제 목적이 조금 들어가 있다. 어, 그렇게 이제 보면 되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어, 칠 조 한번 봐볼게요. 음. 자, 해안 측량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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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거기 일본국 항해자가 조선국의 해안을 자유롭게 측량하도록 허가한다. 어, 이게 바로 이제 해안 측량권이죠. 그러니까 우리 조선의 이제 해안, 이런 거 이제 마음대로 이제 측, 어, 측량해 갈 수 있다라는 거야. 해양 측량권을 일본이 가진다. 어, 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음. 결국에는 우리나라 앞바다의 어떤 해양 자원이라든지, 음. 자, 그 다음에 결국에는 이 해안을 이제 일본이 측량을 해요. 그러면서 측량한 다음에 어떻게 하겠어? 어, 어떤 길로 가면 우리 조선을 어, 더 빠르게 어, 이제 침략할 수 있는지 그런 길도 이제 일본이 해안을 측량하, 어, 측량하면서 이제 알아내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항로를 음, 자, 어, 어, 확보, 어, 했다라는 거고요. 결국에는 이 해안 측량권이 음, 어떤 우리 그 조선 침략의 어, 발판을 어, 발판이 되었다. 어, 이렇게 이제 보면 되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십 조 한번 봐볼게요. 음. 자, 일본국 국민이 조선국 항구에서 죄를 지은 것이 어, 조선국 국민이, 어, 국민에 관계되는 사건일 때는 모두 일본국 관원이 심판한다. 자, 요걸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다른 말로 치외법권, 음, 어, 요렇게 이제 얘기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 일본 사람이 우리 조선에서 어떤 이제 불법적인 행위를 저질렀어요. 그, 그러면 이제 어떻게 잘못했으니까 재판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벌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우리나라 법을 적용하는 게 아니라 어, 어떤 죄를 지은, 죄를 지은 일본 사람이 본국에, 본국으로 돌아가서, 그러니까 원래 자기 나라 법을 이제 적용받는 거, 그걸 이제 치외법권, 어, 이라고 얘기하고요. 요걸 이제 다른 말로, 어, 영사재판권이라고도 얘기해요. 영사재판권. 어, 치외법권, 영사재판권, 어, 똑같은 얘기고, 자, 결국에는 요거는, 자, 외국인. 음. 음. 자, 외국인이 자기가 지금 살고 있는, 현, 그러니까 외국인이 현지에 있는 법이 적용되지 않는다. 결국엔 일본 사람이 조선에 있는 법이 적용되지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어, 자, 그걸 이제 치외법권이다라고 얘기, 어, 얘기하는 거예요. 자, 결국에는, 자, 이러한 이제 네, 네 가지의 조항으로, 어, 조항으로 봤을 때, 우리 이 강화도 조약의 성격이 어떠냐? 어, 라는 거 한번 봐볼게요. 자, 어, 이 강화도 조약은 우리나라가 맺은, 다시, 다시 쓸게요. 음. 음. 자, 우리나라가 맺은, 음. 음. 자, 최초의, 어, 근대적 조약이다. 이다라는 게 이제 특징에 있고요. 자, 근데 잘 봐보세요. 뭐, 자, 해안 측량권 일본이 가져가고요. 그 다음에 치외법권 해가지고 우리나라 법으로 일본 사람, 어, 재판 못해요. 이런 건 누구한테 유리한 거야? 어느 나라한테? 그렇죠. 일본한테 이제 그 유리한 거다라는 거죠. 음. 자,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그래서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면서, 어, 우리가 지금 조선과 일본이 지금 동등한 조약이에요? 아니면 좀 달라요? 그러니까 불평등해요. 어, 결국에 불평등하죠? 자, 불평등 조약이다.
음, 라는 게 이제 어, 특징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지금 강화도 조약에 대해서 이제 확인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음, 이 강화도 조약 맺고 나서 어, 우리가 이제 주, 어, 조선과 우리 일본이 추가적인 어, 조약을 좀 더 맺습니다. 자, 여기 요, 어, 추가 조약은 여기 위쪽에 쓸게요. 음, 그걸 이제 어, 부속조약이라고 해가지고요. 어, 추가 조약을 이제 맺게 되는데 크게 이제 두 가지 그 조약을 맺습니다. 음, 하나는 어, 자, 조일 수호 조규 어, 부록. 그러니까 조, 우리 강화도 조약을 다른 말로 조일수, 어, 조일수호 조규 이렇게 부른댔죠. 그러니까 처음 조선과 일본이 이 강화도 조약 맺을 때, 어, 요 열두 가지 말고, 어, 그러니까 좀 더 이제 그 조약, 뭐야, 어떤 그 내용이 필요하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가지고요, 어, 추가로 맺은 조약이에요. 그걸 이제, 어, 조일수호 조규 부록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어, 조일, 어, 무역 규칙이 있는데, 요 이제 지금 조약의 이제 명칭을 외우는, 어, 외우기보다는 여러분들은 요, 그러니까 각 조약의 어떤 내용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돼요. 자, 어, 강화도 조약 조일수호 조규 이후에 맺었던 조, 어, 조일수호 조규 부록을 보면은 여기에서, 음, 이제, 아, 그러니까, 어, 우리 개항장에 일본, 어, 화폐가, 어, 유통됐다. 자, 기본적으로, 어, 이제 개항장이랑 이제 무역을 하는 항, 어, 항구 그쪽이죠. 거기에서 이제, 어, 이제 물건, 어, 물건을 이제 팔면서 이제 무역을 하게 되는데, 조선 땅이니까 당연히 이제 조선 화폐로 거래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일본이 어떻게 돼? 일본 화폐를 이제 우리나라 조선에 어, 유통을 시켰다라는 겁니다. 개항장 안에서 어, 그렇게 이제 확인하고요. 그다음에 조일무역 규칙, 어, 여기 보면요. 음, 자, 무관세. 어, 관세가 이제 없고요. 또, 음, 자, 어, 무제한 곡물 유출. 자, 음, 자, 이, 일단 관세라는 거는, 자, A, 뭐, 예를 들어서 A, 어, A 나라와 B 나라가 이제 무역을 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분필을 만들어요. A 나라에서 분필을 만든, 어, 분필을 만들면 이제 하나에 이제 백 원이래. 근데 B 나라에서는 이제 뭐 인건비가 비싸서, 어, 그런지 몰라도 어떤 이제 그 천 원이래요. 열 배 차이가 난다고 쳐봐. 그러면은 A 나라에서 분필을 B 나라에 이제 수출하면, 어, B 나라에서 이제 그 분필을 만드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
어, 다 망해버리겠죠. 그러니까 싼, 어, 싼 값에 어떤 물건을 이제 수입해서 오면 원래 그 나라에서 물건을 만들, 만들던 사람들이 다 피해를 볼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거를 좀 이제 완화시키기 위해서 싼 값에 이제 수입하는 그 물건에다가 세금을 좀 더 이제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그 본국에, 어, 본, 본국에서 그 물건을 만드는 사람들이 어, 사람들과 어느 정도 이제 가격 경쟁을 어, 하도록 어, 그런 식으로. 그래, 그게 이제 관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관세, 뭐야? 관세가 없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 일본에서 만들어진 싼 그런 물건들이 조선에 세금 하나도 없이 그냥 막 들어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조선의 산업이 피해를 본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우리 조선, 특히 이제 우리 여기 아래쪽 전라도 지역은 이제 막 곡창지대 이렇게 하면서 쌀 생산량이 많잖아. 그 쌀을 일본이 마음대로 어, 가져갈 수 있게 그렇게 조약을 맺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나라한테 다 좋은, 좋지 않은 어, 그런 이제 내용들이 이제 그 조약으로 맺어진 거죠. 자, 이렇게 이제 확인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후에 이제 좀 더 보면은 자, 이제 우리가 일본과 이제 어떤 이제 교류를 하겠다라고 하는 거잖아. 자, 그러면서 일본이 이미 메이지 유신으로 해서만 이제 근대화를 시작을 했으니까 우리 조선이 일본이 어떻게 이제 근대화를 이제 그 시작을 했는지 그걸 좀 이제 배우고 오자라고 하면서 어 이제 사절단을 파견해요. 그게 이제 수신사라고 하는 거야. 강화도 조약 이후에 일본의 어떤 이제 근대화, 어 그걸 이제 배우기 위해서 사절단을 파견한 걸, 어 그걸 이제 수신사라고 하는데, 수신사가 크게 이제 두 번 갑니다. 일 차, 이 차. 일 차는 뭐 이제 김기수, 어, 이 차는 이제 김홍집이라는 사람이 가는데, 어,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할 거는 이 두 번째, 이 차 수신사로 갔던 이 김홍집을 이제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음, 어, 팔십 년. 음. 자, 이 김홍집이, 자, 이제 일본 간 다음에 일본에서, 그러니까 일본에 있는 청외교관을 만났어요. 자, 그 외교관이 누구냐면은 황준헌, 어, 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어, 뭐 이제 그 중국말로는 황준시엔이라고 얘기해요. 황준시엔. 음. 자, 이 조선 책략이라는 책을 받아와요, 김홍집이. 이 책을 이제 황준헌, 어, 황준시엔이라는 사람이 이제 쓴 건데, 결국엔 이제 조선이 지금 현재, 지금 이제 십구 세기 때, 아, 십구 세기 그 조선이, 어, 이제 발전하려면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조선이 살아남으려면 이런 식으로 이제 해야 된다라고 이제 한 거야. 이 쓴 거야. 이 황준, 어, 황준헌이라는 사람이. 자, 어떻게 하냐? 어, 자, 당시 이 러시아를, 어, 막기 위해, 위해서 우리 조선이, 어, 이제 청나라와 그 다음에 일본과 미국이랑 친해져야 된대. 자, 조선이나, 어, 우리 조선이 러시아, 러시아가 이제 밑으로 내려오니까 러시아를 막기 위해서 청나라, 일본, 미국과 친해져야 된다라고 하는데, 이미 우리는 조선은 청나라와 친하죠. 옛날부터 사대관계, 군신관계도 맺었으니까. 일본과는 어때요? 어, 우리 이제 조일수호조규, 강화도조약 맺었잖아. 얼마 전에. 응. 그러니까 이미 친하단 말이야, 일본도. 그러니까 남은 건 뭐예요? 어, 미국 남은 거죠. 자, 그래서 청나라의 이제 중재로 우리 조선이 미국과 이제 조약을 맺게 돼요. 그거에 대한 어떤 이제 그 배경이 됐던 게, 그러니까 미국과 우리가 이제 그 조약을 맺는 어떤 배경이 됐던 게, 어, 이 조선책략이라는 책이다라는 겁니다. 음. 자, 그렇게 이제 보고요. 자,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미국과 조약을 맺는 겁니다. 자, 언제냐면요. 어, 팔십이 년. 음, 연도는 중요한 게 아니랬죠. 어, 근데 요거 강화도 조약 연도 정도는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하면, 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어, 이 팔십이 년에 우리가 미국과 이제 조약을 맺어요. 조미, 수호, 통상조약. 음. 자, 어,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러니까 앞에 강화도 조약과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이제 치외법권이 있어요. 어, 미국인들이 어, 우리 조선에서 불법적인 행위 저질러요. 어, 우리가 처벌 못해요. 음. 자, 어, 이 조미수호 통상조약에서 이제 새로 이제 등장한 그 내용이 있어. 뭐냐면은 최혜국 대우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최고의 혜택을 그 나라에게 주겠다, 이런 뜻이에요. 자, 어, 요게 이제 결국엔 뭐냐면은 봐봐. 예를 들어서 어, 지금 봐봐. 조선과 미국이 지금 조약을 맺었죠. 조약을 맺을 때 조선이 예를 들어서 미국에게 뭐 광산에서 뭐 금을 어, 채굴할 수 있는 권리를 준다라고 이제 얘기했어요. 근데 나중에 조선이 뭐 예를 들어서 독일과 조약을 맺었다고 쳐봐요. 근데 독일한테는 이 광산에서 금 이것도 주고 그 다음에 어 이제 그 산에서 음 나무를 이제 베는 산림 벌채권이라는 거 줬대요. 먼저 아이고 음. 음. 자, 먼저 미국이랑 조약 맺을 때는 요 정도만 이제 혜택을 줬단 말이야. 근데 두 번째 독일 같은 경우 혜택을 더 많이 가져간 거죠, 미국보다. 그러니까 미국 억울해요, 안 억울해요? 억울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 조선한테 어, 최고의 혜택 나한테 줘 라고 하면서 어떻게 돼? 독일이 맺은 이것까지 어, 어, 미국도 달라라고 이제 이야기 적용이 되는 거야. 결국엔 자연스럽게. 자, 그러니까 어, 이후에 다, 이제 예를 들어서 조선이 이후에 다른 어떤 나라와 조약을 맺었을 때 지금 미국이랑 지금 조약 맺으면서 나온 그 내용, 내용보다 더 나은 조건으로 조약을 맺는다. 그러면은 그 이후에 조, 어, 이후에 이제 맺은 조약이 자연스럽게 이제 미국에게도 적용되는 게 어, 최, 어, 최혜국 대우다라는 겁니다. 어, 자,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 확인하고요. 음, 그러니까 이 최혜국 대우라는 게 지금 여기 그 어, 조미수호 통상조약에서 어, 처음 이제 등장했다라는 거고요. 이후에 이제 우리가 미국을 시작으로 해서 뭐 독일, 뭐 영국, 그다음에 뭐 프랑스, 막 외국 서양 세력과 조약을 맺는단 말이야. 그 서양 세력에게 모두 이 최혜국, 최혜국 그 대우가 어, 적용이 됩니다. 자, 일단 이 조미수호 통상조약의 어떤 이제 성격을 보면, 음, 자, 우리가 우리 조선이 서양 국가와 맺은 어, 이고 최초의 조약.
음, 조약이다. 어, 요렇게 이제 보고요. 어, 이후에, 어, 자, 이후에 보면은 우리가 이제 여러 이제 서양 세력과 이제 그, 어, 그러니까 조약을 어, 맺게 됩니다. 자, 여기, 음, 뭐, 뭐 영국, 뭐 독일, 뭐 러시아 등등등인데 여러분들이 기억할 건 요거 하나만 기억하면 좋겠어요. 뭐냐면은 우리가 프랑스와 어, 조약 맺은 거. 자, 우리, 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선, 조선, 어, 조선과 프랑스가 조약 맺을 때 제일 중요한 특징이 하나가 있어. 그거는, 그거만 좀 기억을 하세요. 뭐냐면은, 자, 이때 이제 우리 조선에서 천주교 포교가 음, 허용이 되었다라는 거. 우리 뭐 흥선대원과 병인박해 막 이런 것처럼 막 천주교 신자들 막 이제 막 처형하고 탄압하고 막 그랬잖아요. 이제는 이때 프랑스와 이제 조약 맺을 때 천, 우리나라 안에서 조선 땅 안에서 천주교 포교가 허용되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가 어 이제 고종이 이제 직접 이제 정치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어 개화파가 이제 어 등장을 한 거. 그 다음에 어 자, 이 운요호, 운요호 사건이 이제 원인이 돼가지고 우리가 음, 강화도 조약이 맺어지고요. 강화도 조약의 어떤 이제 주요한 이제 그 조약, 조약 내용들 다 좋은 게 아니랬죠. 어, 실상 어, 그 속뜻을 여러분들 어, 잘 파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성격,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면서 불평등 조약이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부삭 조약 맺었다. 근데 어, 다 어떻게 돼? 일본에 유리한 그런 내용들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수신사. 이제 수신사 중에서 이 차, 어, 이 차 수신사를 파견한 김홍집이 조선 책략을 가져와가지고요. 이 조선 책략의 영향으로 인해서 미국과 우리가 어, 조약을 맺고 서양 국가와 맺은 최초의 조약이다. 어, 최혜국 대우가 이제 처음 적용됐다. 어, 그런 거 여러분들 어, 꼭 기억을 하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